가요계 선후배 세 분을 모셨습니다. 하자, 행복하자. 2022년에는 아프지 말고. 오, 오셨네요. 자이언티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이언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진품명품 어렸을 때부터 항상 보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정말 긴장이 됩니다.
진심이 묻어나는 한숨이었어요. 네. 아니, 짝 또 노래 선물 같은 걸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도 모르게 그 흥얼거리던 멜로디가 있었습니다. 바로 진품명품의 그 OST라고 할 수 있는 사운드 트랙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유명한 노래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너무 기대가 돼요, 지금. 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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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라밤, 땡, 뚱, 땡, 스타라, 스파라밤, 뚱, 뚱, 스타라밤, 스파크티, 스파버른, 스파라람.
네.
와.
진품, 명품.
굉장히 커가지고 이게 아마
그리고 왠지 이런 표현이 맞을진 모르겠지만 당시에 유명 디자이너가 만들었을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납니다.
오. 디자이너 핸드메이드 느낌이 딱.
네, 그렇죠.
중에 안 맞는다 이런 데니까.
그 정말 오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네, 정말 꼭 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쓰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게 이게 이 여기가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지금 이곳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이고 너가 지금 오면 딱 너만 오면 된다
맞아.
아하.
라는 그런 얘기를 그냥 당장 달려가고 싶은.
자이언트는 100년을 산 사람의 마음 같아. 그냥 저 옛날서부터 지금까지를 이렇게 쫙 끼는 것 같아. 그렇게 하면은 누구든지 올 것 같아요.
선배님 같아요.
<laughs>
호랑 꿈나라로.
어?
<laughs> 와, 와.
에이.
부모님께 효도해야겠어요.
일단 패스를 하고요.
예.
그리고 책벌레도 왠지 이런 대단한 분한테 그냥 저분 참 책벌레야 이런 식으로.
<laughs> 왜 만족하실까요? 정답은 뭡니까? 아니,
아는 좋아하는 바보라는 별명까지 있을 정도였으면은 일단 사회생활 잘 안 하셨을 것 같고요.
예. <laughs> 아, 계속 책만 보시고.
예.
네.
그리고 뭐 그러면 자연스럽게 추론할 수 있는 게 그런 건강도 좀 안 좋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숙이고 보고 계시니까.
아.
근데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이분의 수명을 안다면은 아마 4번을 얘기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벼슬에 뜻이 없어서 네를 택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예. 아.
자꾸만 왜 옆에 자이언트가 서 있어서 그러는지 마음이 그쪽으로 가요.
예. 허자였기 때문에 였습니다.
학문은 높은데
시가 쓰여 있는 게 가치 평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
그렇죠. 예전에는 자작시는 잘 안 쓰거든요. 남한테 줄 때는.
아,
그 자작시는 아주 귀해요. 더군다나.
신미래 씨.
라든지 지금 컨디션이 어떤가요?
컨디션이 좋은 편이에요.
오, 보관 상태도 좋다. 아직 5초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고민의 시간으로 5초를 사용하셨습니다.
아, 네.
예. 네.
아야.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예, 예.
그지?
약간
근데 뭐 그럴 대로.
아, 그 정도 느낌이다. 네. 자이언티 씨는 어떠세요?
저도 왠지 어렸을 때 신문에서 봤던 약간 시사 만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예, 예.
그지?
약간 어떤 사건이나 뭐 상황을 다뤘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네, 저도 옛날 그림인 것 같아요. 한 50년대, 60년대만 그런 60, 50년대, 70년대.
60년대 정도. 네, 좋습니다.
네, 60년대. 네.
네, 시사만화 맞습니다.
시사만화입니다. 김상희 씨와 자이언티 씨가 정답을 맞췄습니다. 시사만화군요, 위원님.
예, 그렇습니다. 자이언트 씨 시대까지 맞췄어요.
오.
예.
오!
저 의뢰품이 1967년도.
그것도 알아.
와.
<laughs> 예.
세상에 깜짝 놀랐네요. 네.
저는 이쪽이 재미있는 것 같아요.
요거.
그러니까 피아노와 그림과 뭐 이 학사 무슨 네, 책들이 법원으로 끌려가는 듯한 그런 네, 느낌인데 예술가들이 탄압받는 느낌 아닐까 뭐 이런 네, 이런
네. 예. 학사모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판사님도 계시고 하니까. 네. 뭔가 좀 규제가 심하고 탄압에 있었던 시대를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맞아.
네, 그런 느낌이.
자,
아우, 축하드립니다.
여기 이게 가려둔 이유가 여기 써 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여기 세제개혁이라고 이렇게. 네.
아,
세제 구영 3번 고.
마지막으로 변심 한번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예.
아.
저 1번 가겠습니다.
1번이요. 코주부의 김용환.
네, 그냥 직관적으로 이 캐릭터들이 코가 아주 강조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약간 좀 약간 셀링 포인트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아하. 아유, 요런 거. 네. 김성환 씨. 김용환 아니고 김성환 씨. 고바오 영감의 김성환 정답은 3번입니다. 네. 좋네요. 네.
아, 제가 초보자여가지고 오늘 다 틀리고 있는데 근데 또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은 근데 이런 그 가치를 부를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아요. 게다가 아까 뭐 제가 두 글자나 맞았네요 하면서 약간 농담을 던졌었는데 그 사실도 좀 부끄러워지면서 정말 좀 좋은 공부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점당 500만 원 정도로 해서 아까 뭐 50% 뭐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네, 5천만 원 불렀습니다.
아, 네. 예, 높은 평가를 내려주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후배들하고 같이 좋은 자리를 마련한 것부터가 시작이 좋았는데 올 한 해 여러분과 함께 아주 호랑이의 기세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한 해 만들었으면 하는 소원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복 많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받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끝났어요.
아유, 수고했어요.